제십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부친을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네 누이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부친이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부친이라. 너는 네 아버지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부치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오늘부터 레위기 하반부 묵상이 시작됩니다. 매일 성경은 삼월에 레위기 전반부를 묵상한 바 있습니다. 레위기 전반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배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유지하는 근원인 예배의 원칙과 규율들이 제시되었습니다. 부정하면 예배에 참여할 수 없으므로 거룩을 유지하고 또 회복하기 위한 지침들도 명시되었습니다.
이제 레위기 후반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삶입니다. 레위기 전반부의 예배가 레위기 후반부의 삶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거룩한 예배는 거룩한 삶으로 흘러야 합니다. 레위기의 구조가 이 점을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백성의 거룩한 삶은 어떤 것인가? 레위기 하반부의 첫머리에 해당하는 바로 오늘 본문이 다루는 내용이 이스라엘의 거룩한 일상을 위한 가장 중요한 지침일 것입니다. 레위기는 다름 아닌 성적인 문제, 특히 오늘날 우리가 흔히 직면할 수 없는 죄로 보이는 근친 성관계를 서두에 두며 강조합니다. 거룩한 삶을 위한 여러 지침들 중에 하필 왜 이 문제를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이집트의 음란한 풍속에 찌들어왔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이스라엘이 정착해야 할 가나안 땅에는 더욱더 화려하고 방탕한 문화가 그들을 삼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풍속 앞에서 노예에 불과했던 이스라엘, 그리고 가나안 문화 앞에서 유목민에 불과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이 율법을 보호장치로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족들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가족끼리의 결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은 성적인 문란함으로 유명했습니다. 조금만 한눈 팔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동화되었던 이집트와 앞으로 몸담게 될 가나안의 음란한 문화와 풍습과 종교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위기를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종살이에서 해방된 자유인이 되었으니 이제 스스로의 힘과 의지와 판단력으로 헤쳐나가봐라. 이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세세한 지침들을 주십니다. 영적인 노예로 전락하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마련하십니다. 그것이 율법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선물입니다. 오 절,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를 살게 하는, 살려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맥락을 이해하고 묵상하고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근친 성관계의 금지 규정이 오늘 나의 일상과는 너무도 먼 이야기니까 예전에는 이런 끔찍한 죄를 저질렀군 이라고 적용하고 끝내거나 혹은 지금도 이렇게 문란하고 지저분한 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어 라고 남 얘기하듯 큐티를 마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집트와 가나안의 문화 사이에 끼어있는 이스라엘이 가장 위태롭게 노출되어 있고 가장 쉽게 휘말릴 수 있고 가장 치명적으로 이스라엘을 망가뜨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레위기 전반부의 예배에 이어 삶을 다루는 레위기 하반부의 서두에 이 문제를 가장 먼저 언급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처했던 근친 성관계의 문제보다 오늘날은 더 교묘하고 일상적이고 집요한 방식으로 성적인 죄악이 우리를 유혹해옵니다. 근친 성관계, 동성애 등 우리가 저지를 가능성이 없는 죄악에 대해서는 열을 올리면서 우리 자신의 문제인 이성의 범주 안의 성적 유혹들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지 않은지 돌아봅시다.
레위기 묵상의 첫날 하나님이 왜 이 문제를 우리에게 처음으로 제시하시는지 오늘 하루 내 자신의 삶을 세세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집트와 가나안의 음란한 문화에 둘러싸여 있던 이스라엘처럼 오늘 우리도 성적인 문제 앞에서 위태롭게 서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시는 이 말씀이 아니고서는 살 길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항상 우리 삶이 말씀에 붙들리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